마태복음 13장 31절에서 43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니라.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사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밭의 가라지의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그러므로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때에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겨자씨 비유와 누룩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현재와 또 하나님 나라의 미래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유대인들은 구약 성경의 근거에서 하나님 나라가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임할 것이다 라고 기대하고 있었지만 실제로는 그들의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어쩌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행하셨던 것처럼 보잘것없이 아주 작아 보이는 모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런 유대인들에게 이 미미한 시작과 영광스러운 결말이라는 하나님 나라의 특징을 오늘 본문에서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31, 2절 말씀을 보시면 겨자씨 비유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겨자씨 한 알이 땅에 심긴 후에 일어나는 현상과 비슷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겨자씨는 아주 작은 것의 예로 자주 사용되어집니다. 오늘 이 겨자씨 비유의 핵심은 겨자씨처럼 눈에 띄지 않을 정도로 작은 시작과 풀보다 더 커서 나무와 같이 된다는 대단한 결과의 대조를 이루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예언된 하나님의 나라는 전 세계적인 규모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시작은 아주 보잘것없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유대 지도자들과 백성의 대부분이 이 하나님 나라의 나타남을 감지할 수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시작을 겨자씨에 비유하심으로써 그 나라의 비밀스러운 모습을 드러내고 있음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겨자를 나무라고 부르신 것은 아마도 구약 성경에서 나무가 갖는 상징적인 의미를 염두에 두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가 알고 구약 성경의 나무는 종종 큰 제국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큰 제국으로 제시하시고자 하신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큰 제국에 비유하시면서 이방 나라들이 그 영향력 아래에 들어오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므로 이 비유의 핵심은 겨자씨와 같이 아주 보잘것없는 모습으로 시작하였지만, 비록 그 시작이 그렇게 작아 보이고 초라해 보였지만 그 이후에 이 겨자씨를 통해서 엄청난 영향력을 갖는 거대한 제국, 다시 말해 하나님의 나라로 거듭날 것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이처럼 그 시작과 끝이 비교될 수 없을 정도로 분명한 대조를 이루는 특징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예수님께서는 33절의 말씀을 통해서 누룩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고 계십니다. 이 비유의 핵심 역시 보잘것없이 적은 양의 누룩과 그것이 부풀게 한 큰 반죽의 대조에 있습니다. 오늘 여기 33절에 기록되고 있는 말이라고 하는 단위는 헬라어 사톤이라고 기록하는데 약 13리터의 양입니다. 다시 말해 세 말은 거의 40리터에 달하는 엄청난 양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많은 양의 가루가 아주 작은, 아주 조그만 양의 누룩으로 어마어마한 크기의 반죽이 되어지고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나라가 이처럼 시작과 끝이 엄청난 대조를 이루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주 미미한 시작에서 거대한 끝으로 퍼져나가는 형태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비유는 겨자씨 비유와 마찬가지로 하나님 나라의 현재와 미래 사이의 통일성과 긴장 관계를 적절하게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겨자씨와 누룩 비유는 하찮은 시작과 영광스러운 결말의 역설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에서 이것은 실제적인 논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백성들은 하나님의 다스림이 좀처럼 확실하게 드러나지 않았기에 하나님 나라의 신빙성을 의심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영광스럽게 아주 큰 규모로 그렇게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신빙성이 진실이 의심되어졌을 것이라는 것이죠. 제자들에게도 하나님 나라가 영광스럽게 임하고 또 대적들이 완전히 멸망당하는 것을 빨리 보고 싶은 조급함이 그들 마음에 있었을 것입니다. 바로 그들에게 예수님은 이 두 가지 비유로 역설적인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천국이 겨자씨에서 큰 나무로 자란다는 말의 비유는 이 땅에서 미리 맛보는 천국의 범위와 또 영향력이 그야말로 엄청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천국의 크기가 확장된다는 의미가 아니라, 천국의 크기가 확장된다는 것이 아니라 미리 이 세상에서 천국을 경험하고 있는 우리에게 천국이 점점 더 크게 작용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천국의 씨가 우리의 심령과 생활 속에 심기면 그것은 커다란 나무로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말씀하는 것처럼 그 작은 겨자씨가 풀보다 더 큰 나무가 되어서 심지어 그 나무들이 새들을 위해서 자신들의 가지를 내어주듯이 그들의 심령 가운데 천국이 있는 사람은 많은 사람에게 천국의 은혜를 나누어 주며 살아갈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아주 적은 누룩이 밀가루 반죽을 크게 부풀리듯이 비록 적은 양이라도 천국의 누룩이 삶 속에 있으면 그 사람은 점점 더 풍성하게 천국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주 적은 누룩이 밀가루 반죽을 크게 부풀리듯이 비록 적은 양이라도 천국에 누룩이 삶 속에 있으면 그 사람은 점점 더 풍성하게 이 밀가루 반죽이 부풀려지는 것처럼 그들의 삶 속에 더욱 풍성하게 천국을 이 땅에서 누리면서 살아가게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 처음에는 천국의 기쁨이 어떤 것인지 잘 모를 수도 있지만 신앙의 연차가 쌓여가면서 또한 신앙의 경륜이 쌓여갈수록 이 땅에서의 천국을 미리 맛보고 누리며 사는 기쁨이 커지게 됩니다. 지금 내 자신이 천국의 기쁨을 누리고 있는지 또한 천국을 풍성하게 삶 속에서 경험하고 있는지를 우리 스스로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직도 우리가 어린아이의 신앙같이 천국을 경험하지 못하고 내세의 이 땅에서의 염려와 근심에 짓눌려서 하루하루를 힘겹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영원한 천국을 이 땅에서 경험하며 기쁘고 담대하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로 가르치신 목적, 겨자씨의 비유와 누룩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그 말씀의 목적이 34절과 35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시편에 있는 말씀의 성취로 제시되고 있는 것이죠. 시편 78편 2절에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며 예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을 드러내려 하니라고 말하고 있는 시편, 이 아삽의 시로 알려지고 있는 시편 78편의 말씀을 우리에게 성취로 그 말씀이 성취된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5절에 마태가 선지자를 언급한 것은 그가 모든 구약 성경이 예언적이고 곧 성취될 것이라고 믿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태는 예수님이 구약 성경을 궁극적으로 성취하시는 분이라는 관점에서 시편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성취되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마태복음에 쓰여진 목적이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선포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이 구약에 있는 유대인들이 믿고 있는 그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했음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무리들에게 비유를 말했던 것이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무리들에게는 비유만을 들려주셨지만 자신과 함께 하셨던 제자들에게는 그 비유를 풀어서 그 의미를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 땅을 우리가 그 사람들 그렇게 몰려다녔던, 그렇게 그냥 열광하는 모습만 보였던 무리가 아닌 예수님의 제자들로 살아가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과 동행하는 제자로 살아갈 때에 우리는 조금 더 확실하게 천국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말로만이 아니라 삶으로써 천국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고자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언행을 통해서 천국이 드러나듯이 또한 우리의 언행을 통해서도 천국이 드러나게 해야 하는 것이죠. 36절에서 43절 마지막을 통해서 예수님은 가라지 비유에 대한 해석을 하고 계십니다. 좋은 씨를 뿌리는 분은 예수님이시고 또한 밭은 세상이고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또한 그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 추수 때는 이 시대의 끝이라고 말씀하시고 또한 추수할 사람들은 천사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가라지가 불살라지듯이 종말에는 이 땅의 끝에는 예수님께서 보내신 천사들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다 솎아내어서 풀무불에 던져 버릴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의인들은 아버지 나라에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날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국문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지만 그러나 성도라고 해서 누구나 천국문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천국 시민권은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모두가 얻는 것이 아니라 가짜 진리를 쫓는 종교인들은 마지막 때에 분명하게 나누어질 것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세상에서도 교회에서도 알곡과 가라지는 분명하게 섞여 있습니다. 이 둘은 지금은 우리가 결코 구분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추수할 때에 알곡과 가라지를 분명하게 나누신다는 것입니다. 그때에는 울며 이를 갈아도 소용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신다면 예수님의 이 경고의 말씀에 우리가 다시 한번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내가 혹시 가라지와 같은 영성으로, 그런 신앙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내 신앙을 점검해 보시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이 땅에서 드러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시면서 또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시 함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이미 임하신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삶 속에서 그것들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마치 유대인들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 않았다고 선포하면서 그렇게 어리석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이 땅에 임하신 하나님의 나라, 또한 점점 확장되어져 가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믿음으로 바라보며 이 땅에서의 그 천국의 기쁨과 소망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선교사님들과 미자립교회와 농사철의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그 땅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선교사님들과 미자립교회의 목사님들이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기쁘게 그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한날도 우리에게 생명 주셔서 이 아침부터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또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이 땅 가운데 이미 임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며 더욱더 확장되어 나갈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의 어려움과 힘든 것들과 우리가 결코 예측할 수 없는 상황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지만 이미 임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기쁨으로 맞이하며 그것들을 모두 이기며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 날을 살아가는 동안 비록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이 우리 앞에 놓여지지만 하나님께서 도우심을 믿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심을 소망하며 이 땅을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오늘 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각자의